학생들한테 언어폭력 가하거나 틴트 바르면 입술 버린다.
지난 6일 서울 용화여고 창문에 미투, 위드유 문구가 붙은 뒤 추가 폭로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 학교 교사들이 학생들을 상습 성추행했다는 겁니다.
교복 치마 속에 손을 넣어서 허벅지를 꼬집는 그런 행위들? 과정을 자세하게 묘사하는 등의 부적절한 언행을 했다는 제보도 있었어요.
피해 학생들은 이미 지난 2012년에 학교에 도움을 청했지만 묵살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후 6년간 비슷한 피해가 반복됐고 학교는 최근까지도 관련 사실을 숨기는 데 급급했다고 말했습니다.
자발적으로 창문에 붙은 불빛을 떼어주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사건을 조사한 서울시 교육청은 서울 용화여고 특별감사에 들어갔습니다. 감사 결과에 따라 성추행 혐의가 있는 교사들에 대해 학교에 징계를 요구할 계획입니다.
또 말하려고 다짐해도 내 대학 입시에 영향이 갈까봐 두려워서 말을 못했어요. 이번 일이 많이 보도되고 알려져서 저희 학교뿐만 아니라 모든 학교에서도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고 내 피해 사실을 맘 놓고 신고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서울 용화여고 졸업생과 재학생들은 진상조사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자신들의 목소리를 전해달라고 스브스뉴스에 요청했습니다. 학생들은 앞서 지난 6일부터 SNS를 통해 사진과 글을 공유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